어, 이 사람이 속을. 그래서 아니 이건 내가 싫다는 좋다는 건지 이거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이거를 얘기해 주기를 기다리는데 처음에는 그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가 두 번 연속 당했단 말이에요. 네. 하지 말라 하고 딱 쳤거든요. 근데 제 말투랑 그게 표정이 너무 무서웠나 봐요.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오늘 또 두 분을 모시고 저의, 저의 채널에서요. <laughs> 또 재미난 수다를 또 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주제는 뭐냐면 한국에 와가지고 어, 한국 사람들 만났을 때도 좀 뭔가 힘들었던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언어적인 부분, 그리고 또 행동, 그리고 매너 막 이런 거 봤을 때 좀 어땠는지 이런 주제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예.
할 말 많죠. 할 말 많죠. 예.
그래서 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언어적인 문제도 힘들었지만 외래어도 힘들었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대화를 할 때 아, 이거 이렇게 하세요라고 하는 게 왜 나한테 명령을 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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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네, 북한에서는 그 뭐 평양이 뭐 표준어라 하잖아요.
어, 그런 거.
그럼 평양 말투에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하는 게 살짝 명령조예요.
네. 네.
한국에 와가지고 하세요, 드세요 라고 하는데 아, 먹을 건데 왜 나한테 세요, 세요 하지?
네.
<laughs> 음, 어땠어요, 두 분은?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밥 먹자는 얘기를, 다음에 밥 먹자는 얘기를 너무 좀 쉽게 하는 느낌?
아,
그러니까 제가 살던 지역은 그러니까 밥 시간에 찾아오는 놈이 제일 미워하잖아요.
맞아요.
음식 귀여우니까, 귀하니까 이제 밥 시간에 막 친구나 가족 와도 싫어하고 문 잠그고, 왜. 그래 제일 눈치 없는 놈이고 밥대에 내 있는데 앉아 있으면 제일 싫어하잖아요.
어,
제일 미운 놈이라 하는데 그 정도로 이제 밥에 진심이었는데, 아, 요즘 한국 왔을 때는 그냥 뭐 하면 다음에 밥 먹어요? 다음에 밥 먹어요. 이걸 너무 쉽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늘 기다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기다리는 사람 두 명 있어요.
네.
명진 씨 다음에 밥 먹어요? 아, 좋아요.
어.
그러면 뭐 약속을 잡던가 연락이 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안 와요?
안 와요. 내가 생각하는 다음이 언젠지. 예, 그러니까 밥 먹자는 얘기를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하고 밥 먹지 않아.
아,
근데 그리고 진짜 뭐 먹을 일 생겼어 그러면 밥집을 가야 되잖아요.
네.
술집 가.
아.
허건나 술만 먹고. 예, 술집 가잖아요.
<laughs> 술 안 좋아하세요?
막 술 좋아하는데, 예.
밥이랑은 또 술은 다르다. 뭐 이거죠.
다 때, 때, 저 바깥 술은 다르거든요. 저는 엄연히. 예.
지금은 그럼 사람들 만났을 때 밥 먹자고 안 해요?
네. 저는 먼저 잘 안 해요. 왜냐면 제가 밥 먹자면 저 무조건 먹거든요.
어.
예, 저가 밥 먹자는 건 진짜 밥 먹자는 거예요. 밥 먹자. 어? 많이 먹어라.
밥 끝, 끝나고
거절할게요.
예.
끝나고
<laughs>
예.
밥 먹, 밥 먹을까요? 진짜 먹어야 되는데.
진짜 먹어야 돼요. 예, 진짜 안 먹잖아요? 어, 혼자 삐져 있어. 진짜, 전 진짜 밥 먹자 해서 먹어야 돼.
아니 제가 이거 강의 갈 때 제가 그 항상 이 얘기 꼭 해주거든요.
예. 네.
탈북민들한테 그 밥 먹자는 얘기 쉽게 하지 말라고.
네.
왜냐면 북한에서 밥 먹자라고 하면은 연락할게, 밥 먹자 하면은 그 연락 기다린다고 진짜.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이거를 진명 씨가 <laughs> 바꿔야 돼.
네. 명진 씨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바꿔요?
아, 명진 씨가 바꿔야 돼. 어.
제가 <laughs>
나 요즘 진명이랑 이래.
밥 먹어야 되겠는데?
나 요즘 진명이랑, 아 요즘 진명이랑 이래가지고 미안.
아니, 내 이름을 모르네. 아, 그래요? 아, 명진이고요. 밥 꼭 먹어요. 내한테 이름을 외워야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저는 요즘도
한국 그 남자들의 그 특유의 그 매너가 있어요.
음, 어떤 매너요?
저, 저.
그러니까 우리 그 북한 쪽 남자들은 좀 털털함이 있는데,
네.
네.
어, 그리고 뭔가 이렇게 직설적으로 이렇게 행동으로 바로 나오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한국 분들은 먼저 행동이 나오는 게 말부터 먼저 그것도 톤 딱 깔고 싹 하고 그다음 행동이 나오거든요.
네.
그게 적응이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왜? 이 사람이 마음을 모르겠는 거예요.
아, 아니 근데 그 지방에 사셨던 분들은 그 평양 사람들 되게 미워하잖아요.
왜? 지방 사람들 그러니까.
그 속을 모르겠다고.
응, 응.
어. 평양 것들은 속으로 뭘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막 미워 죽겠어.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네.
평양 노랭이라 하잖아요. 근데 서울은 더해요. 왜냐하면 그 평, 그 서울 사람들은 그 어릴 때부터 이런 무 조심스럽고 상대방의 그 매너를 지키고 이런 게
네. 음. 배려. 예.
배려.
어, 배려 쫙 가- 깔려 있어서 그런지 속을 모르겠는 거예요.
오.
어, 이 사람이 속을. 그래서 아니 이건 내가 싫다는 건 좋다는 건지 이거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이거를 얘기해 주기를 기다리는데 처음에 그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어. 근데 지금은 오히려 북쪽에 확 이거보다는 오히려 그렇게 조심스럽게 하는 거 좋아요.
그랬을 것 같아. 어. 어때요? 음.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저
음,
배워가는 거죠.
어,
그렇죠.
어.
어.
그런 느낌 아니에요? 저는 가끔 이제 고향 사람들 만나면 너무 화법이 직설적인 거예요. 저는 같은 이제 한국 사람 만나면 아, 몸무게 그대로거든요. 아, 차, 명진 씨 살 좀 빠지신 것 같아 이렇게 하는데 한국 사람들 야, 얼굴 더 커졌네. <laughs> 예, 어, 뭐라, 예, 어, 얼굴 못 쓰겠네 하면서 이렇게, 그 물론 우리는 좀 친해지려고 하는데 그래도 좀 예쁜 말이 좋잖아요.
북한 사람.
얼굴 큰 건 사실이니까, 예, 사실이니까 편한 건 편한데 기분은 좀 나쁠 때가 있죠. 제가 기분 안, 예, 아, 기분 별로 안 좋은데 와서 뭐, 야, 대가리, 야, 이거 굴러다니겠다 야 하면 기분 누가 좋겠어요.
아무래도.
예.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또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한국 사람들은 무거운 짐 많이 안 두고 다니더라고요. 왜냐면 되게 그 수도에 그 딱 한국 나와서 궁금하잖아요. 시내는 어떤 분위기인지.
아, 궁금하지. 예, 예.
어, 어. 그래서 딱 나가봤는데 우리 북한은 보면은 들고 메고 이고 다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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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냥 막 땡짐 들고 다니는데 서울을 봤는데 사람들이 너무 손에 뭐가 핸드백 딱 하나만 들고 어, 짐이 없는 거예요.
들고 이고 지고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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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짐이 없구나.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짐이 없지?
예.
아, 이 사람들은 뭐 짐을 안 나르나? 이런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저도 탄강촌에 사는지 모르겠지만 맨몸으로 다니는 사람 없어요.
맨몸이 없잖아요.
예.
오히려 이상해.
뭐 석탄을 매던가 강냉이를 매던가 늘 짐이 많았는데 그러네.
그 명진님은 내가 여자친구나 뭐 아니면 소개팅 자리나 막 이런 데서 실수한 적 없어요?
연애요? 실수는 뭐 지금도 하고 있는데요. <laughs> 뭐 실수, 실수 뭐 술만 먹으면 하는 것 같고. 처음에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저희 아버지가 군인이다 보니까 여자 울리면 책임을 져야 된다.
오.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어머나 어떡해.
왜요?
옛날에 들어봤어요.
어.
북한에 있을 때 옛날에 어르신들이 하는 거 들어.
울리면, 여자 울리면 책임을 져야 된다 해가지고 그거를 인식하고 와가지고 제가 하, 처음 학교 생활할 때 혹시 바지 보면서 동대문 열렸다는 거 혹시 아세요?
처음 들어봐.
북한에서 가는 건가 그게? 그 한국에서 사는 거죠.
한국에서 해요.
어.
예, 남대문 열렸다면 이렇게 보, 본단 말이에요.
그래. 지퍼가 열리잖아. 어, 어, 그거를 남대문 열다.
아, 진짜요? 어.
근데 내 평양에서 모릅니까?
어, 처음 들어봐요.
그런 장난 안 합니까?
<laughs> 어.
안 하는구나. 이렇게 열리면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인사 잘한다 이래요.
어, 맞아. 그것도 있어.
아.
머리 숙이니까. 근데 그걸 제가 두 번 연속 당했단 말이에요. 네. 하지 말라 하고 딱 쳤거든요. 근데 제 말투랑 그게 표정이 너무 무서웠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신고당했어요?
신고 아니라 울었어요.
울었구나.
여자애가.
어머나, 어머나.
맞아.
책임져야지.
어.
내 여자잖아 이제 울잖아.
어.
결혼해야지.
울, 우니, 우니까 내 여자잖아요. 졸업할 때까지 말을 안 걸더라고요.
뺨 안 맞은 게 다행.
우는 여자한테 제가 마음이 약해요. 네, 우는 여자는.
근데 원래 남자들은 대부분 다 우는 여자한테 마음이 약하대요.
네. 그 여자들이 왜 이렇게 울어요?
<laughs> 무섭잖아요. 남자들이 한번 어 하면은.
아, 그래서 그런 건가?
<laughs> 회사 생활 해봤어요?
아, 저는 뭐 회사 생활보다는 알바를 많이 했는데 같이 일할 때 형님들이랑 일을 했는데 그 지금은 좀 많이 없어지겠는데 그때는 꼭 영등포 나이트가 좀 유행했어요. 그래가지고 나이트를 처음 가본 거예요. 근데 그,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그때만 해도 알바가 있었어요.
응.
알바. 그러면 나이트 가면 좀 고급스러운 양주라고 있거든요. 양주 좋아하세요?
양주 좋죠.
예, 예, 양키님도 술 좋아하시죠?
어.
예, 아무튼 그 양주를 시키는데 저는 처음 가갖고 막 노래 너무 막 시끄럽고 정신이 없는 거예요.
어.
근데 형님들은 막 저는 처음 본 여자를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반갑습니다. 아우 예, 아우 뭐 그리고 뭐, 뭐 얘기하면 잘 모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그, 그, 처음 하니까 벙벙해가지고 있는데 그 형은 잘 이렇게 막 얘기도 하고 잘 노는데 양주만 계속 먹이는 거예요. 짠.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엄청 먹어가지고 그냥 술만 뒤지게 먹고 그냥 그때 그 비둘, 비둘기들 그 동네 비둘기한테 토해가지고 다 많이 졌거든요.
많이 마셨네. 짠을 많이 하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좀 술 문화가 지금 생각해도 좀 재밌는데도 좀 무섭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요즘 못 가거든요.
사차도 있어요. 우리 회사에는.
사천, 사천 어디예요?
곰탕.
어, 해장해야 돼, 해장.
곰탕 그 회사.
식당.
나 그래서 저는 저희 회사 근데 술을 워낙 다 좋. 대표님이 너무 술 좋아하셔가지고 저는 너무
네.
새벽까지 해장하고 가잖아, 집에. 어, 힘들었겠다.
네 시
그리고 또 다음날 출근하시고?
출근해야 되고.
심지어 이런 것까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대학교 생활하면서 그런 수강 신청.
아, 수강 신청. 예.
어, 그리고 또 그 막 캠퍼스 안에는 사실 막 그런 옷이나 이런 것도 자유롭게 입고 다니는 거 있죠.
예, 예,
북한은 막 그 딱 경직된 막 대학생복을 입고 다녀야 되고, 여자들은 치마 딱 입어야 되고, 또 그 초상화에다가 또 그 대학생 그 배지.
예. 초상화 끼고? 예. 어. 예. 아, 빠찌 껴야 돼요?
어, 어.
배지
무조건?
예, 예, 배지, 배지.
무조건
어.
어.
배지 있는 학교 없는 학교. 있는 학교가 있고 없는 학교.
음.
일반 학교는 없지. 그러니까 지금 아, 배지 필수예요.
초상화만 필수인 줄 알았어요.
아, 대학 가면은 필수예요.
그럼.
그래서 그것도 지나가면서 배지 구경하는 그 또 재미가 있거든요.
어.
북한에서는. 어, 저 사람 어느 대학이래?
어, 그래요?
막 이런 거 또 재미가 있어요.
아, 배지를 구민지는 아.
어, 어, 구분이 되니까. 그래서 막 그런 것도 있고 했는데 한국에 오니까 캠퍼스 안에 그 옷차림 막 구경하는 게 너무 신나. 야, 너무 자유롭게 패션들이 너무 좋아. 근데 막 이렇게 자유롭게 막 캐주얼하게 입고 막 이런 것들이 좋지. 그런 거 보면서도 어, 되게 다양하다 느끼기도 하고. 대학 잘 다니셨죠?
잘 다니긴 했어요. 근데 저는 대학교 하면 술과 연애 전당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그래서 술은 돼지게 많이 먹었는데 저는 그게 좀 놀라웠어요. 저는 대학교 때까지 연애를 못 해보니까 좀 수줍음이 많았단 말이죠. 그리고 잘 몰랐어요, 여자에 대해서. 근데 이제 엠티를 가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땐 저는 술 먹고 그냥 으쌰으쌰 했는데 다음날 되니까 손잡고 다니는 거예요.
누구랑?
그러니까 씨씨, 에, 에, 손, 에, 손잡고 두 새끼들은 언제 저렇게 시작됐지?
아, 커플들 생긴 엠티 가서. 어, 어,
난 못하고 있는데.
<laughs> 난 술만 먹었는데 언제 나 자고 나서 혁명적인 일이 생겨났나 해가지고 너무 속도도 빠르고
난 뭐 하고 있었니? 막 이런 생각 들었겠다.
화가 나죠. 어찌됐건 술만 먹고 이렇게 애들이랑 친해졌는데 애들은 그것뿐만 아니라 연애까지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또 나중에 둘이 만나면 또 헤어지고 다른 애들 만나. 예. 그 빠르게 만났다가 또 빠르게 헤어지고 또 다른 애 만나더라고요. 그 얘네는 도대체 공부를, 공부도 하고 술도 하고 연애도 하고 이 새끼들 <laughs> 뭐 하는 놈들인가 해가지고 그때 진짜 예.
연애도 뭐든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근데 좀, 어, 진짜 하, 근데 뭐 정말 북한이랑 이제 비교할 건 아니지만, 진짜 대학 생활이 또 어떻게 보면 북한 분들 오셔서 제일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아, 힘들었어요.
어, 엄청 힘들어. 공부도 좀 빡시고, 북한은 막 주입식으로 막 누가 이렇게 교육을 시키거나 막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좀 그런 게 되게 다르니까 좀 힘든 부분을 좀 겪는 것 같아요, 보면은. 대학생활. 그리고 막 북한은 저는 이제 보면 북한에서 대학, 대학교를 나오지 않았지만 제가 캄보디아 식당에서 일할 때였어요. 그때 일할 때 막 같이 일하던 언니가 일을 정말 잘했는데 사장한테 그렇게 빌면서 학교를 가고 싶다 하면서 빨리 들어갔어요.
예.
북한으로. 근데 제가 이제 중간에 휴가를 받고 딱 평양에 가서 이 언니랑 연락을 했어요. 근데 이 언니가 딱 하는 말이 하루라도 일할 수 있을 때 휴가를 마치고 돌아가서 일 더 많이 하고 거기가 최고라고. 거기서 오래 있다 오라 해서 왜, 왜 그러냐, 대학생활 재미있지 않냐라고 하니까 나는 분명히 대학교에 공부하러 왔는데 공부를 안 한대요.
뭐예요, 그럼?
그러니까 북한은 그 이과대학이라 리과대학이라 해가지고 리과대학만 동원이나 이런 거를 하지 않고 거기는 공부만 하고 나머지 대학에서는 행사에 끌려가는 거예요.
평양은 행사가 많으니까. 음.
행사가 많으니까 횃불행진하거나 그리고 뭐 아리랑 대집단체조 그리고 뭐 무슨 각종 뭐 꽃 들고 행사는 다 하는 거예요. 뭐 어떤 행사마다 김일성, 김정일 생일 때는 또 그런 대학생 치마 저고리 입고 광장에 나가서 춤도 춰야 되고 행사가 진짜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공부를 해본 적이 없대 자기는.
아, 너무하네 진짜. 그,
그래서 어디 있어 하니까 자기 김일성 광장에서 지금 행사 중이래요. 그래서 저한테 대학교 갈 필요 없다고 캄보디아에 더 있다가 와라 저한테 그러더라고.
아무래도 일반 직업이었으면은 그런 얘기 안 했을 텐데 돈 버는 직업이었잖아요. 어.
그치. 어.
그럼 캄보디아는 자유가 있고 잘 먹고 거기서 충분히 뭔가 버잖아.
어. 그러니까 본인이 겪어봤잖아.
응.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이제 아는 거지.
응, 그걸 돌려가지고 얘기했을 것 같아.
언니는, 어. 맞아, 맞아.
음.